주의 친절한 발에 안길세 우리 맘이 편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. 영원하신 발에 안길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길세 아버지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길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도록 강명하게 비치고 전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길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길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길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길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길세 아버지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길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아버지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길서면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길세 아버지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길세. 아멘.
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찬양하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멘.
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라는 찬양을 불렀습니다.
아멘.
이 찬양을 듣는 모든 분들이 다 같이 예수님의 친절한 팔에 안겨서 날마다 기쁘고 즐겁게 살게 하시고 날마다 기도하고 날마다 감사하고 날마다 찬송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면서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.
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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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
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
아멘.
아멘.